자, 오늘은 어디를 가볼까? 가끔가다 제가 말하죠. 운행한다고. 아, 근데 물론 이게 의미 없는 걸 수도 있지만 뉴비분들한테는 의미가 있는 걸 수도 있어. 이 삼천 골드가 저희는 레이드 한두 번 돌면은 나오는 골드잖아. 근데 뉴비는 그게 아니란 말이지. 대충 뉴비분들 지금 하면은 천사백육십 점핑이죠 지금. 천사백육십에서 육 유물 주고 이제 이 레벨. 이 레벨도 근데 요즘 안 하잖아. 카양겔만 돌면 되니까. 그러게 뉴비분들은 지금 일사육공에서 그냥 깡으로 올리는 건가? 스토리 안 밀면은 점핑 못 하잖아. 이제 볼다이크 패스가 나와서 천사백육십 점핑하고 패스 사는 게 지금 정배거든요? 나도 그렇게 해서 니나브 서버 올렸고. 근데 뉴비분들은 그게 안 되잖아. 천사백육십부터 시작해야 되잖아. 아, 그래도 요즘은 골드 안 들어서 다행이다. 일사구공까진. 명파만 좀 필요하겠네. 아무튼 서론이 좀 길었네. 어디를 갈까?
반갑습니다.
오케이, 여기로 들어가자. 당첨되셨습니다. 진짜 가끔 가다 보면은 어? 아무 의미 없이 레이드 도는 거 괜찮아요. 이렇게 도와줌으로써 올라올 수 있다. 근데 여기는 다 뉴비들이 아닌 것 같은데? 아, 그럼 뭐 어때? 어? 렙 낮으신 분들 도와드리면은 나중에 또 돌아오겠지. 나도 배로 키울 때. 가보자 가보자. 오이, 뭐지? 버프가 왜 이렇게 맛있지?
음, 맛있다.
콜라님 레벨이 좀 높으신 것 같은데 레벨 낮은 거는 소서님밖에 없으셨어. 퀵 샷 땡겨주고 라이플. 어, 딜 괜찮은데? 금방 밀리겠다. 응? 그럼 당연하지.
출발!
항상 말하는 거지만 옛날에 진짜 쿠쿠 어려웠는데 아닌가? 요즘도 어려우려나? 내가 딜찍으로만 가서 그런 걸 수도 있어. 땅랩으로 가면은 또 어려울 수 있음. 몇몇 사람들 보면은 어? 지금 쿠쿠 땅랩으로 가도 죽는 사람 몇몇 있을걸? 딱, 딱. 가세요라. 자, 여기서는 한 어디서 쓰는 게 좋을까? 지금? 에라이. 좀 아쉽긴 한데 진짜 각 잡고 구십일 줄에 했으면은 한 칠십 줄 됐을 듯? 그냥 죽여봐? <laughs> 딜은 달긴 해요. 계속 때리면은. 안되겠다, 너 일로와.
차려.
어? 안 달아도 그냥 때려. 어? 버스합이 때리듯이 때려. 어! 어, 잠깐만.
걱정하지 마, 친구.
하하하. 반응 좋구만. 이러면 버스 태울만 나지.
여기서도 뭐 아드 안 빨아도 알아서 죽죠. 샷건 몇 방 땅땅 땡기면은.
Just have the relief room.
아무튼 쿠쿠버스 랜덤이긴 한데 언제 나올지 몰라요. 그냥 기분 좋을 때 한 쿠쿠에 나타날 수 있음 나. 살짝 그거죠. 전설의 포켓몬 같은. 가끔씩 버스 태워드리고 있으니까 알고 계세요. 친절한 이웃 데빌헌터. 에이, 그냥 쏴. 버스 좋아. 칠십오. <laughs> 재밌다 버스.